안녕하세요. 쇼츠로 배우는 영어 문법 시간입니다. 영어 초보님들, 오늘은 영어에서 전치사의 사용법과 주요 규칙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전치사는 문장 속에서 위치, 방향, 시간, 그리고 다른 관계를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전치사는 종종 혼란을 줄 수 있지만 몇 가지 기본 규칙을 알면 사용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먼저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 살펴볼게요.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전치사는 in, on, at입니다. 1. In은 보통 어떤 것이 둘러싸인 공간 안에 있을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I am in the room. 나는 방 안에 있어요. On은 표면 위에 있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The book is on the table. 책이 탁자 위에 있어요. 3. At은 구체적인 장소나 지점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I am at the door. 나는 문 앞에 있어요. 다음으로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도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시간 관련 전치사는 in, on, at입니다. 1. In은 더 큰 시간 단위의 달, 년, 계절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I will see you in July. 7월에 만나요. On은 구체적인 날짜나 요일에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We have a meeting on Monday. 우리는 월요일에 미팅이 있어요. At은 시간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The show starts at 8 p.m. 공연이 오후 8시에 시작해요. 이제 복습 퀴즈를 풀어볼까요? 다음 문장에서 비어있는 칸에 알맞은 전치사를 고르세요. The keys are the table. 1 in, 2 on, 3 at. 정답은 2. The keys are on the table. 열쇠들이 탁자 위에 있어요. 영어에서 전치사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은 의사소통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영어 문법 지식으로 돌아올게요.